안녕하세요. 바이블티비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개신교와 카톨릭의 성경 권수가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성당 다니시는 분들의 성경을 보게 될 일이 거의 없어서 카톨릭의 성경 권수가 개신교의 성경 권수와 다르다는 것을 눈치채지 못했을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개신교의 성경은 구약 서른아홉 권, 신약 스물일곱 권으로 총 육십육 권이며 카톨릭의 성경은 구약 마흔여섯 권, 신약 스물일곱 권으로 총 칠십삼 권입니다. 신약은 번역의 차이는 조금 있지만 같은 성경을 보고 있고 구약은 카톨릭이 일곱 권 더 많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려면 개신교와 카톨릭이 언제 현재의 성경을 정경으로 인정했느냐를 이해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개신교가 사용하는 구약 성경은 에스라서 칠 장 육 절의 말씀에 기록된 바와 같이 에스라가 비씨 사백오십칠 년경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여 말씀으로 백성들을 바로잡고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 성경들을 연구하고 취합한 것이 그 첫 시작이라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라 시대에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던 느헤미야, 말라기를 제외하고는 당대 율법학자였던 에스라가 정경들을 취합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후 에이디 구십 년경 요하난 벤 자카이라는 랍비가 유대인 랍비들을 현재 텔 아비브와 가자지구 사이 지역인 얌니아로 소집하여 구약 성경의 정경을 결정하는 회의를 갖게 되었고, 이 회의에서 에스라가 취합했던 경전 목록을 재확인하며 구약 성경의 정경이자 유대교 경전 스물네 권이 결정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 십육 세기 종교개혁 시기에 마틴 루터를 비롯한 종교개혁자들은 카톨릭이 채택한 칠십 인역 성경과 달리 제이 경전이 없는 유대교 경전 스물네 권을 정경으로 선언하게 됩니다. 물론 칠십 인역의 성경 배열을 참고하기는 했지만 얌니아 회의에서 채택된 성경 스물네 권 중 역대기를 역대상하, 열왕기를 열왕기 상하, 사무엘서를 사무엘 상하로 나누고 호세아에서 말라기까지 한 권이었던 것을 열두 권으로 나누었으며 한 권이었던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나누는 작업을 통해 구약성경 서른아홉 권이 정경으로 채택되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이 정경으로 공인된 것은 로마의 국교를 기독교로 공포한 콘스탄틴 황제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로마 콘스탄틴 황제의 명으로 기독교 정경을 선별하던 알렉산드리아 출신 신학자이자 주교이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구세주임을 믿었던 아타나시우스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약성경을 정경으로 선별하였고 에이디 삼백구십칠 년 제삼 차 카르타고 교회 회의에서 이를 확정했습니다. 현재까지 개신교와 카톨릭 모두 이때 확정된 스물일곱 권을 신약성경 정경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신약성경의 명칭들이 약간씩 틀리긴 하지만 같은 성경을 채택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카톨릭의 성경이 일곱 권 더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차이점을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칠십 인역에 대한 소개가 필요합니다.
비씨 이백오십 년경 유대는 헬라인이자 애굽 알렉산드리아를 다스렸던 톨레미소테르 왕에 의해 이십이 년간 지배를 받았습니다. 아버지에 이어 왕이 된 톨레미 이 세를 보좌하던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장 데메트리우스는 히브리어 율법서를 헬라어로 번역하여 보관하고자 톨레미 이 세에게 제안하였고 왕은 이를 허락합니다. 유대인의 도움이 필요했던 톨레미 이 세는 애굽에 와있던 유대인 포로 십일만 명을 유대로 돌려보냈고 그 대가로 아론 이후 삼십이 대 예루살렘 대제사장이었던 엘르아살에게 율법서의 헬라어 번역에 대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엘르아살은 각 지파 여섯 명씩 총 칠십이 명을 알렉산드리아로 보내 히브리어 율법서를 헬라어로 번역하게 되었고 이것이 그 유명한 칠십 인역 성경 번역본입니다. 왜 칠십이 인역이 아닌 칠십 인역으로 부르는지는 명확히 알려진 바는 없지만 헬라어로 번역된 이 구약 율법서는 사람들로부터 칠십 인역으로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얌니아 회의에서 채택되었던 유대교와 개신교의 구약 성경과 가장 다른 점은 일곱 권의 외경을 제이 경전으로 인정한 점이었습니다. 개신교 성경에는 없고 카톨릭 성경에만 있는 성경은 토빗기, 유딧기, 지혜서, 집회서, 바룩서, 마카베오기 상권, 마카베오기 하권입니다. 카톨릭이 이 칠십 인역을 정경으로 채택하면서 오늘날까지 이어졌고 이로 인해 얌니아 회의에서 채택된 유대교 경전을 재분류한 개신교의 구약 성경과는 일곱 권의 차이를 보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어려운 주제지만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었습니다. 좀 더 재미있는 성경의 역사 이야기는 다음 에피소드를 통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